구례마을 스머프 구례에 있는 스머프 마을, 예, 여기가 펜션인 것 같아요. 그런데 주차장이 약간 좁아가지고 이렇게 주차장은 요렇고, 야, 안에도 주차장이 있기는 있는데 주차장이 조금 미흡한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여기 무슨 행사가 있어서 지금 왔습니다. 행사하기 전에 제가 잠깐 한번 너무 여기 경치도 좋고 배경이 좋아서 한번 찍어 올려보려고 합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구례 스머프 마을 펜션인데요. 야, 너무 아담하게 좋고, 여기가 지금 우리가 행사장을 왔는데 지금 행사가 시작하기 전에 내가 이걸 잠깐 찍어 봅니다. 야, 너무 좋아요. 여기 계곡도 좋고 너무 멋있는 곳입니다. 아, 정말로 너무나 예쁜 곳이고, 야, 계곡이 너무 좋은 곳. 지금 비가 많이 와나 놓으니까 계곡에 물도 많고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우리가 제일 먼저 도착했네요. 아니, 여기 안면 있는 분이 와 계시네.
아이고, 아니, 어떻게 여기로 오셨죠?
그러게요.
야, 아니, 이제 보니까 그 미나 엄마 아니시다요.
아이고, 참나.
야, 이게 무식이네.
<laughs>
야, 여기서 이렇게 뵐 줄이야.
그러게요.
야, 역시 그 아름답습니다. 야, 미나가 그 엄마 닮으신 것 같아.
<laughs> 아, 그래요.
미인이십니다. 근데 여기 이곳이 그 구례 그 스머프 마을인데, 구례 스머프 펜션.
네.
누구 찾으러 왔어요?
아, 여기 행사가 있다 그래서 왔거든요.
아, 예, 오늘 여기에서 행사가 있습니다.
네. 아, 예. 행사 전에 우리 내가 이제 한번 찍어 보려고요.
아, 그러셨구나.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야, 물이 너무 좋네요. 그죠?
네.
야, 이렇게 좋은 곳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너무 물이 좋습니다. 야, 이렇게 비가 오니까 물이 좋게 내려가네요.
네.
우리 형님께서 해년마다 여기에 이렇게 좋은
자,
아, 그래요.
분들 모시고 이렇게 해요. 형님마다, 해년마다.
멋있다. 여기에 한 분이 행사를 이렇게 치르기 위해서 통째로
형님! 병술 형님!
아, 인사했어요. 나오나.
여기가
아니, 오빠 앉으세요.
어머니!
여기 왔잖아 이거.
어머니!
아, 그게 생각이 나.
닭 4마리 가져왔어요.
어머니!
아니 무시가
우리 병술 형님! 이 자리를 모든 걸 만들어주신 우리 형님.
아, 그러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우, 세상에.
아이고.
요분이 여기를 해마다 통째로 이 펜션을 빌려가지고 이렇게 행사를 치른답니다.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아유.
그냥 좀 짧은 시간이라도 좋은 추억이 되는 자리가 됐으면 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뭐 회장님이 유튜브 제대로 아시는구만.
감사합니다. <laughs>
짧은 시간인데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요거는 또
네.
양고기 큰 거 있던 게 형님.
요렇게 곱창이 있고 메추리가 있고, 요게 양고기가 요게 양고기.
소곱창. 이거 메추리. 이게 양고기 같아요. 이게 양고기.
또 와야 돼요.
이게 메추리.
메추리 가만있어 봐.
메추리. 야. 여기는 또 가수 유미 양이 또 여기 왔네요.
아, 난 졸려가지고 계속 졸았어.
오시느라고 고생하셨네요, 우리.
예.
요게 지금 메추리에다가 양고기에다가 지금 요렇게 다 다듬어
양고기입니다.
국물.
주시네.
저 흑염소 국물 먹어야 돼. 먼저.
제가 일단 시식을 한번 하겠습니다.
흑염소까지.
자, 먼저 이 양고기부터 시식할게요.
된장이 없다.
이 양고기. 야,
된장이 없어, 된장. 된장 좀 주세요.
양고기. 아이, 좋습니다. 잠깐만, 이게 메추리입니다. 메추리.
많이 맛있게 드세요.
이건,
자, 이야기해봐.
이게 섬진강에서만 나오는 은어회입니다. 은어회.
아, 이게 은어회예요?
네.
와, 이거 한번 맛보자. 정말 당신에게 답답해요.
저는 은어튀김이고.
야, 이거는 은어튀김.
은어튀김.
오, 야.
이걸 아사비장에서 먹는 거예요?
자, 이야기해봐.
이게 섬진강에서만 나오는 은어회입니다. 은어회.
아, 이게 은어회예요?
네.
와, 이거 한번 맛보자. 정말 당신에게 답답해요.
저는 은어튀김이고.
야, 이거는 은어튀김.
은어튀김.
오, 야.
이걸 아사비장에서 먹는 거예요? 이게 섬진강, 이게 은어튀김이에요. 은어튀김. 야, 오래간만에 먹는데 맛있네.
많이 잡으세요.
네.
이거가 민어튀김, 민어튀김 한번 먹어보세요.
이미지가 좋다.
삼계탕도 맛있고.
일단은 건강상에도 식품을 위해서 먹고 봅시다.
아, 또 이게 자연산 장어입니다. 장어. 야, 장어. 장어 제가 굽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자연산 장어 또.
아니 근데 맛이 틀려요, 오빠.
아, 아까 내가 맛을 보니까 이 자연산 장어하고 우리 그 양식 장어하고는 아주 이 맛이 다르네, 맛이.
양식하고는 틀리지.
아, 예, 그렇습니다.
꼭 한번 신세지.
아, 그럼 언제든.
야, 이게 자연산 민물장어입니다.
섬진강에서 잡은 거.
아, 임진강이에요. 아니, 섬진강.
섬진강.
임진강은 저기 파주에 있고, 이거. 섬진강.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양갈비요.
양갈비예요?
예.
와, 네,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양갈비가 이렇게 얼마나 큰지. 이렇게 커요. 양갈비.
정말로. 야, 우리 가수님 얼굴보다 더 크네.
제 얼굴보다 조금 적죠.
더 커. 진짜 크다. 와, 정말.
나도.